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지금 주짓수를 가는 중입니다. 저때 비가 엄청 올 때라 우산을 쓰고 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지난번에 영상 올리고 승급을 했어요. 일 그랄이 됐거든요. 그래서 주짓수 브이로그를 한 번 더 찍어보려고 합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첫 판부터 블루벨트 언니와 스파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을 편집하면서 느꼈던 게 스파링 <laughs> 영상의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제가 바닥에 계속 깔려있더라고요. 제가 배우기도 했고 연습도 많이 해봤는데 솔직히 스파링 시작하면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laughs> Submission 뭐 암바나 초크 같은 건 괜찮은데 mounting 포지션이나 close guard에 제가 갇혔을 때 빠져나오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당분간 탈출 연습만 많이 하려고요. 기술을 알아도 탈출을 못하니까 기술을 쓸 수가 없어요. 드디어 첫 판이 끝났습니다.
근데 머리 이상하게 잘리지 않았어?
어?
아니, 잘 자른 것 같기도 한데 너무 짧게 잘랐어.
너가 잘랐어? 어디서 잘랐는데?
인스타 잘하는 데서 잘랐어.
다음 스파링 상대는 하필이면 용인대학교 용무도 입시를 준비하시는 오빠입니다. 굉장히 잘하십니다. 이게 핑계가 아니라 진짜로 평소에는 잘하는데 영상만 찍으면 왜 저렇게 땅에 계속 붙어있지? 어찌어찌 해서 guillotine choke를 잡긴 잡았는데 아니 진짜 평소에는 웬만하면 걸렸는데 오늘은 안 걸리더라고요. 다음엔 꼭 멋있는 기술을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막판에 오빠의 센스 덕분에 제가 암바로 탭을 받아냈습니다.
니, 니 작품. 아, 들어와. 아, 들어.
어, 저는 여기서 팀고릴라 주짓수 동백에서 근무하고 있는 안석조 사범이라고 합니다.
니는 무슨 짓이죠?
띠는 현재 보시다시피 퍼플 이그랄이고요.
아, 진짜요?
그렇죠. 한지 좀 됐습니다. 고등학교 한, 너 몇 살이지?
저요 열여섯 살이요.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부터 한 것 같은데.
지금 몇 살이세요?
제가? 그거는 좀, 아, 스물, 이십 대, 스물여섯.
지금 몇 살이세요? 스물여섯? 오, 십, 오.
그치, 한 십, 십 년 좀 안 되겠지.
놀러오세요. 등록하러 오세요. 여기는 팀고릴라 주짓수 동백입니다.
브이로그 이름이 뭐죠? 저 주짓수 브이로그입니다. 어, 정말요? <laughs> 채널명이 뭐예요? 기도 못한 기초적인 답변이었어요. 아. 어, 도빈아. 해야지. 도빈아, 빨리 와. 여기 주짓수. 빨리 인사해줘. 주짓수 브이로그래. 안녕하심? 일 등 선수입니다. 일 등 선수. 어, 아, 금메달리스트. 본인 자랑해주세요. 본인은 고등부 나가서. 몇 등 했죠? 몇 등 했죠? 아, 일 등.
시작! 이 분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꼼짝도 안 하죠, 최보빈 선수? 어, 뒤집혔습니다. 어, 암바 걸리나요? 탭! 졌습니다. 시작 일 분도 안 돼서 패했습니다. 시작. 어, 넘어갔습니다. 이 승. 세 번째 경기. 어, 흥분했습니다.
자, 방구를 꼈답니다. 눌려서 방구가 뽕 나왔대요. 창피해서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방구쟁이. 네, 방구 꼈대요, 방구.
인사해주세요. 지금 녹화되고 있어요. 본인의 스펙을 뽐내주세요. 아, 진짜. 아. 이거? 이거 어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빨라.
시작.
아, 지금 하고 있어?
아, 진짜. 아, 이쪽부터, 이쪽부터.
아, 빨리 시간 없어. 아, 시간 없어, 빨리. 아, 여기부터?
시, 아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 구독과 좋아요. <laughs> 오케이.
아, 그럼 뭐라 할래? 아, 시작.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 됐어.